네, 안녕하십니까. 스탁몬스터 채널의 이호석 과장입니다. 구리 가격이 톤당 팔천 달러를 넘었다는 이야기와 함께 시장에서 이제 구리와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실제로 느끼시는 문제일 텐데요. 뭐 구리를 포함한 비철금속 관련된 기업에 투자를 하기에는 다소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비철금속으로 대표되는 이 원자재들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다소 생소한 개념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이제 구리는 절대 구리지 않다라는 제목으로 비철금속, 그 중에서도 구리와 관련된 전반적인 내용들을 살펴보고요. 앞으로 구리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인지 전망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구리와 관련된 종목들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구리를 보기 위해서는 구리의 상위 카테고리인 비철금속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비철금속은 구리의 상위 범주에 있는, 상위 카테고리에 있는 내용으로요. 철이 아닌 금속은 다 비철금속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연이라든지 동이라든지 스테인리스, 알루미늄 등이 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산업에 있어서 기초 소재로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테마를 형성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실 테마라고 하기보다는 원자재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원자재들이 기초 소재 산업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인프라 등을 구축하는 데 굉장히 활용이 많이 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뭐 철강이라든지 자동차, 가전이라든지 전기, 건설 이런 쪽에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이제 비철금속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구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거든요. 현재 구리 가격이 굉장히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작년 코로나십구가 맨 처음 확산되고 나서 최저가가 작년 삼월 달에 톤당 이제 사천육백 달러 정도였거든요. 어제자로 보았을 때 팔천사백 달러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거의 한 두 배 정도 구리 가격이 올라왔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추세는 단기적으로 일 년만 보았을 때 이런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것을 십 년치로 길게 놓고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천십일 년 부근에 만 달러, 톤당 만 달러를 제외한다면 지금 그 이후에는 가장 높은 가격대에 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은 맞는데요. 그렇지만은 앞으로 이제 구리 가격이 더 상승할 것인지 아니면은 여기서 멈출 것인지를 전망함으로써 이제 구리 가격과 연동되는 국내 주식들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도 예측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구리 가격에 대해서는 다양한 보도들이 그동안 있었습니다. 구리 가격에 대한 보도로 인해서 이제 주가가 변동을 하거든요. 그 사례들을 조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네, 첫 번째로 이제 이천이십 년 작년 연말이죠. 증권사 리포트를 통해서 구리 가격이 강세장이 시작된다는 내용이 나오게 되니까 구리 가격이 올랐던 사례가 있고요. 작년 칠월에도 글로벌 원자재 가격들이 상승을 하고 있었고, 아까 차트 보셨잖아요. 실제로 상승을 하니까 그러한 수혜 기대감에 구리와 관련된 종목들이 올랐었고요. 또 오월 달에는 구리 가격 자체가 사천 달러까지 떨어졌던 게 반등이 나오면서 구리 관련된 종목들도 반등세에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으로 이게 한 이 년 정도 땡겨 보더라도 미국이 이란의 광물 부분을 수출 봉쇄를 하게 되면서 그에 따른 반사이익이 있을 거라고 하면서 이제 관련주들 상승했던 것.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 년 전에 사월 달에는 부산의 황령산이라는 산에 이제 팔십조 원 규모의 구리가 매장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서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었거든요. 이 내용은 제가 정확하게 잘 알고 있는 게 지역 방송사의 그 뉴스에 탑 꼭지로 이제 보도가 됐었고요. 그 인터뷰를 제가 했었기 때문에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구리 매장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관련주들이 올라갔던 실제 사례가 있거든요. 핵심만 말씀드린다면 구리 가격이 상승한다는 보도가 있다면 그에 대한 기대감으로 관련주들이 상승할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꼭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비슷한 논리가 적용되었을지 한번 살펴보는 건데요. 오늘 하루 동안 나왔던 기사들입니다. 이제 경기 회복 기대에 구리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내용이 주 내용이었고요. 팔 년 만에 최고치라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급 차질 우려에 구리나 니켈, 아연 같은 비철금속들의 가격도 올라가고 있다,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요. 이런 내용이 나오면 아까 앞서서 이제 사례를 보셨겠지만 주가가 상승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실제로 이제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오늘 주가 또한 상승했다라고 그렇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구리 가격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지금 이천십이 년도 가격이 팔천 달러 부근이었거든요. 지금 빨간 선으로 제가 그어놨는데 이제 오늘 가격과 이천십이 년의 가격이 팔 년 만에 거의 동일한 가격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가격이 저항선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 가격을 뚫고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우려가 있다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이 가격을 돌파를 해야지만 구리 가격이 추가로 상승을 하게 되고요. 구리 가격이 추가로 상승을 한다면 구리와 관련된 관련주들 또한 반사이익 기대감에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구리 가격이 추가 상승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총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부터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제 구리 재활용 업체의 입장인데요. 언론 신문에 보면 스크랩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폐구리 뭉치거든요. 이 폐구리 뭉치를 재활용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는 업체들이 있는데요. 전 세계 구리 시장에서 이제 재활용 구리 비중이 차지하는 게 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오분의 일이니까 상당히 좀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구리가 재활용되는 장점 중에 한 가지가 이론상으로 재활용하는 데 있어서 백 퍼센트 품질 손상 없이 재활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물건을 사용했는데 사용한 물건을 백 퍼센트 재활용 손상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당연히 다른 비철금속 대비했을 때는 가격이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제 재활용 업체의 입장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었는데, 재활용 업체 입장에서는 구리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판단이 된다라고 하면 재활용용 구리를 계속 바로바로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계약되어 있던 것도 일단 취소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가격이 움직이는 추세를 보고 조금이라도 더 높은 가격에 팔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을 겁니다. 이거는 사실 누구나 마찬가지일 건데요. 원자재 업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것도 wait and see라고 부르거든요. 재활용 업체들이 wait and see mode에 들어가면서 이제 가격 상승이 조금 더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 최대 공급국이자 소비국인 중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중국은 가장 많이 구리를 공급을 하고 또 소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재활용 구리를 사용하는 비중이 국가 전체로 봤을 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스크랩이라고 부르는 이 재활용 구리가 환경오염을 일으킨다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이러한 환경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재활용 구리에 대한 수입을 현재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규제가 발생을 하니까 재활용 구리를 사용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이제 비정제 구리를 사와서 재련을 해야 되거든요. 실제로 이제 비정제 구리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요. 뭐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이제 구리 가격이 더 상승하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공급자에서의 입장입니다. 해마다 공급에서는 차질 이슈가 발생을 했었는데요. 보통 구리를 생산하는 정광 같은 경우에는 남미에 있고요. 대표적으로 칠레와 페루가 가장 대표적인 국가입니다. 전 세계에서 페루와 칠레가 정광 공급에 차지하는 비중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거의 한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는 말이니까 페루와 칠레에서 공급이 안정적으로 되어야지만 전 세계 구리 수급이 이제 차질이 없다라는 건데요. 실제로는 해마다 이제 공급 차질 이슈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뭐 칠레나 페루는 남미에 있는 국가고요. 정치적인 리스크도 있을 뿐더러 대규모 파업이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 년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공급 차질이 발생을 해오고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발생을 하는 거냐면 구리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파업 가능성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칠레나 페루의 노조죠. 그러니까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년에 한 번씩 이제 임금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구리 가격이 이 년 사이클로 가격이 변동을 하기 때문에 구리 가격이 상승하면은 정광업체는 바로 수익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알고 있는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구리 가격이 상승하는 시기에 임금 협상을 해야 더 많은 이제 임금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향후 이 년 동안. 반대로 이야기하면 업체 입장에서는 구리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임금이 올라가면은 곤란하기 때문에 오히려 임금이 올라갔다가 나중에 구리 가격이 떨어지면은 그때 임금을 다시 낮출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금을 구리 가격이 떨어지는 것까지 고려를 해서 임금 협상을 하고 싶어 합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걸 건데요. 양측이 이제 이러한 것들이 첨예한 갈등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파업 가능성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결국은 구리 가격이 상승을 하면 파업할 확률이 높아지고요. 파업을 하게 되면 공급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오히려 구리 가격이 다시 상승하는 이런 구조가 발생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정련업체의 입장입니다. 구리를 가공하는 업체의 입장에서는요. 구리 가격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완제품의 가격도 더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판매 시점을 최대한 늦추고 싶어 합니다. 길게 늘리고 싶어 하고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원재료가 되는 재고 물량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확보를 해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마진이 많이 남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이제 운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정련업체 입장에서 판매 시점을 늦추고 재고 물량을 확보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면 구리 가격은 공급은 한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수요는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재가공해서 이제 판매할 때까지 가격이 올라갈 수 있도록 시차를 더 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가격은 더 올라가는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네, 출고 예정 비율이라는 것은요, 실제로 이제 상품을 인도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상품을 인도하려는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이제 구리 가격 상승을 이끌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세 가지 이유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가 합쳐진다면 구리 가격이 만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제 인프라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최대 수요국인 이제 중국의 이제 실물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구리 가격 자체가 앞으로도 상승할 여력이 높다라고 봅니다. 가장 이제 크게 느끼는 것은 팔천 달러라는 것이 이천십이 년도에 만들어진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저항선에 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구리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게 되면 한 만 달러 정도까지도 구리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관련주 정리입니다. 총 세 가지 종목 준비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종목은 이구산업입니다. 이구산업은 풍산과 함께 국내 내수시장에서 과점 시장을 형성하고 있거든요. 점유율이 이제 이구산업 단독으로만 한 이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내수에 있어서 비중이 굉장히 큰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가총액도 이제 가벼운 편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 가장 큰 시세가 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업체는 대창입니다. 대창은 황동봉 전문 생산 기업인데요. 어, 황동봉이라는 것은 뭐 볼트나 너트, 그리고 이제 기계라든지 전자장비에 들어가는 이제 비철금속들을 만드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대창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같은 경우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 시세가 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구산업과 대창이 한 일 등, 이 등 정도 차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맞춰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풍산인데요. 풍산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비철금속 구리 관련주입니다. 이제 비철금속을 사용해서 이제 신동 제품을 만들고 있고 가공을 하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좀 무거운 편입니다. 뭐 세 가지 기업을 놓고 봤을 때 어느 회사가 제일 우량하냐라고 하면 사실 뭐 풍산을 꼽겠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매매 관점에서 봤을 때는 종목 자체가 이제 시가총액도 조금 상대적으로 큰 편이고요. 종목 자체가 좀 무거운 편이라서 매매를 원하신다면 뭐 이구산업과 대창, 그리고 이제 장기 보유를 생각하신다면은 풍산, 이렇게 한번 나눠서 정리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구리 가격 전망과 그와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소 이제 어려우실 수는 있으시지만 핵심은 결국에는 구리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 구리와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한다, 이런 것이 이제 논리적으로 딱딱 맞는다라는 것을 설명드리고 싶었고요. 다소 생소한 개념이셨겠지만은 앞으로 이제 비철금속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투자하는데 많은 참고사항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추가적으로 이제 비철금속과 관련된 또 다른 이슈들이 있다면 영상으로 다시 정리해서 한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제가 확인하고 바로 답변 드릴 수 있는 것은 댓글로, 그것이 아니라 분량이 조금 된다면 이제 영상으로 다시 한번 더 제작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스탁몬스터의 이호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